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2022년 8월 1일 오후 오전이죠. 오전 9시 18분이네요. 지금 현재 하이브가 한 34% 오르고 있어요. 오늘의 경주마 1등은 하이브죠. 어저께 경주마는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펀디엑스가 어저께 100%가 넘게 오르기 시작해가지고 와, 550원 뭐 560원 하던 게 2배 이상 갔죠. 그래서 지금은 1200원대에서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예, 펀디엑스 갖고 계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펀디엑스 뭐 1000원 미만에서 잡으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저 같은 경우는 어저께 코인원을 통해서 이더리움 클래스를 팔았는데 팔고 나서 펀디엑스를 샀으면 좋았을 텐데 코인원에는 펀디엑스 없죠. 그리고 오늘 하이브가 달릴 걸로 예상을 하고 하이브를 살려고 했지만 역시나 코인원에는 하이브가 없네요. 지금 40%까지 달리는데 돌아버리겠어요. 나 진짜 이거 찍었는데 내가 오늘의 경주마 하이브 이게 찍었는데 정말 아쉽습니다. 코인원에 <laughs> 없어가지고 코인원에다가 이더리움 클래식 팔고 도찌 샀는데 이더리움 클래식 저 뭐야 50만원치 이더리움 클래식 샀다가 거의 30만원씩 벌고 30만원 벌어서 한 80만원이죠. 80만원 돼가지고 아 너무 많이 올랐다 그래가지고 도찌를 샀는데 도찌는 안 오르고 여기 코인원에 없는 것만 오르네. 하이브 1000원 가겠는데. 잔소리님 어서 오시고요. 예. 물 들어올 때 물 저어야죠. 물 들어오는 듯해서 물 저어야죠. 예. 뭔 말인지 알죠? 하이브. 그러니까는 이제 불장 조짐이 보이기 시작하려면은 어저께 펀디엑스 이런 것처럼 하루만에 뭐 100% 가는 거 하나씩 나와야 되고, 오늘처럼 하이브 지금 40% 넘었잖아요. 오늘의 경주마 1등 하는 게 이렇게 나와줘야 된단 말이야. 막 이렇게 최소 50%는 가는 게 나와줘야지 그나마 좀 기대할 수 있는 설레발 칠 수 있지 않을까. 아, 하이브 진짜 아깝네. 아, 펀디엑스도 아깝고. 코인원에 왜 펀디엑스, 하이브는 그렇다 치고 왜 펀디엑스는 왜 없지? 아, 아쉽네요. 아무튼 여러분들 갖고 계신 코인들도 선순환하면서 한 번씩 올랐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방송 앞뒤로 잘라고 소식을 전해야 되니까 어차피 방송하는 김에, 예, 뉴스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재정 파탄 위기 국가들 비트코인 사재기 열풍. 튀르키예, 터키가 튀르키예로 바뀌었죠? 예, 터키라는 게 뭐 터키 칠면조, 그 다음에 여러 좀 부정적인 말이 있어서, 부정적인 부분이 있어가지고 튀르키예, 이제는 여러분들이 아시는 터키가 아닙니다. 튀르키예로 해야 돼요. 그 다음에 아르헨티나, 나이지리아 등 통화 정책에 실패한 나라에서 비트코인을 대거 매집 중인 것으로 나타났다. 암호화폐를.
예, 그래서 아르헨티나 중앙은행은 최근 90일 이내 아르헨티나 페소로 암호화폐를 매수한 사람이 재차 매입할 수 없도록 거래소 접속을 차단했고, 그 다음에 소비자 물가지수가 전년 대비 79% 폭등한, 튀르키예가 많이 그 물가 상승이 많이 됐죠. 전 세계적으로 지금 물가가 많이 올랐죠. 우리나라도 물가 많이 올랐지만은 튀르키예는 더 많이 올랐단 말이야. 그래서 리라화의 가치가 폭락하면서 비트코인은 달러와 원, 유로, 파운드의 여섯 번째로 많다. 그래서 비트코인에 대한 수요, 그 다음에 나이지리아도 비트코인 수요가 탄탄한 편이다. 그래서 재정이 어려운 국가들이 비트코인 사재기 열풍이다라고 하는데 더 열풍이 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뭐 그런 느낌 아닌 느낌 드니까는 방송하고 있겠죠. 예. 아, 근데 내가 진짜 펀드에스나 하이브 들어가고 싶었는데 코인원에 없어가지고 아, 돌아버리겠네. 아무튼 도찌도 한번 됐으면 좋겠다. 지금 저거 이더리움 클래식으로 50만원으로 80만원 만 거 지금 도찌코인 들어갔는데, 아, 도찌코인도 100원 넘어갈 듯 한 그런 느낌 아닌 느낌이라 들어갔는데, 도찌코인은 지금 움직임이 없는데, 뭐 이런 식으로 불장이 되면서 선순환 된다고 하면 도찌코인도 기회가 오겠죠. 예, 도찌코인도 기회가 오리라 생각하면서, 예, 오늘 뭐 하이브도 이렇게 뭐 분위기 좋고 하니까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여기 뭐 이런 뉴스도 나오는데, 재정 파탄 위기 국가들이 비트코인 사재기다. 더 많이 사야 돼. 비트코인 더 많이 샀으면 좋겠습니다. 뭐 재정이 안 좋은 거는 어차피 어쩔 수 없는 거잖아요. 뭐 어쩔 수 없고 여러 나라가 어렵기 때문에 어쩔 수 없기 때문에 뭐 이왕 이렇게 된 거 비트코인이나 많이 샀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 편집점이죠. 여기가.